여러분, 시시한하율티비인데요.
안녕하세요, 이율입니다.
오늘은 제가 게스트 한 분을 모셨습니다.
이율이에요.
맞아요, 이율티비의 이율이에요. 오늘은 트롤 버튼 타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야, 하율아.
벌써부터, 벌써부터 이율님의 비명소리가 들려.
내가 아까 노란색까지 갔거든? 뭐가 있어?
뭔가가 보였어요. 트롤 버튼이 있어?
에이. 어.
망해 그럼.
아!
트롤 없을 때밖에 못 깨.
어, 하율아. 너 잘해야 한다. 너 트롤한테 당하면 진짜 우리 망하는 거야.
나 저거 월 홉으로 가도 돼? 야, 나 그냥 일로 간다. 안 되겠다.
워로브로.
으악!
워로브 실패했어?
아니, 월 홉이 아니고 나 그냥 친구 때문에 트롤 당했어. 친구가 트롤도 안 했는데 나 혼자.
야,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왜 말을 안 해?
아, 안녕하세요. 아, 아까 말했지?
오야, 지금 버튼 안 누르고 있다.
그래?
오야, 나 살았어. 어, 나 먼저 가보여.
뭐 때문에 육 원?
<laughs> 아니, 여기 트롤 버튼 하나 더 있어.
아.
너 이거 몰랐어요, 지름길.
으악!
야, 너 이거 몰랐어?
어, 알았어. 아, 야, 나 방금 얘한테 트롤 당했는데, 사람. 자, 벌써부터 트롤 버튼이 보이군요.
지금 이거 노란, 너 떨어졌어?
으악! 나 그냥 죽었어.
죽택했어?
아니, 죽진 않았어.
우와! 우와!
어? 나랑 이율은 벌써, 이율의,
야, 누가 자꾸 이거 트롤해. 이거 못 간다.
벌써 이율의 울음소, 아니, 비명소리를 들었군요. 네, 이율의 바로 비, 표집중.
하율, 니마. 야, 니마 이거 불가능이다.
나 지금,
저기, 우리가 가잖아? 걔들이 그냥 트롤해.
어, 나 트롤 안 당했다. 아, 야, 트롤 버튼이 두 개나 있으면 어떡하냐고.
아니. 그러니까 나도 아까 그것 때문에.
오, 나 살았다.
어, 야, 기다려줘.
티티가, 티티가 건너오래.
오케이, 오케이.
E I E R.
오케이, 다 가자.
경찰이래, 얘. 나도 경찰이야.
나 먼저 가.
와, 얘 트롤 안 해.
진짜 착해. 앙코님 같이 생겼어, 캐릭터. 그지?
앙코님? 착한 사람? 나 기다릴게.
어디서?
어, 지금 여기에서.
멈출게.
내가 너보다 앞이야.
자, 그래서 이율님과 한번, 아, 이율, 이율님도 왔고요.
자, 빨리 오세요, 빨리.
월홉으로 가고요.
노란색.
안 돼. 자, 아파트먼트
가속을 밟은 다음에
회오리 speedrun 시작.
난 스피드 오라고.
그래?
네. 니마 이거 망했어.
뭐 때문에?
니마.
어?
이거 직사블럭인데 안 나와서 하면.
야, 안 닿아서 하면 딱 좋네.
으아!
나 안 닿았어.
하율아, 하율아, 빨리 가봐.
나 안 닿았어.
이 다음이 문제야.
어? 아야, 이거 그냥 회오리로 가면 되지 않나? 회오리! 야, 나 회오리엔!
기다려줘.
야, 나 이거 아예 회오리.
기다려주세요.
야.
어, 나 기다려줘.
<laughs> 아, 나 왜, 그, 그냥.
봤으니까. 봤으니까 꼭 기다려주면 안 돼?
내가 너 트롤 해줄게.
어, 해봐.
아니, 야, 친구야, 이거 워룹으로, 이걸. 아니, 잠깐만, 이율, 여러분, 잠만요. 이율님 기다릴게요.
그래?
자, 이제 이율님이 거의 다 왔군요. 좀만 더 기다려보겠습니다. 이율님이 저기 있네요. 저기. 와, 바로 위아래 차이 난다. 아니, 저 아까 이거 회오리로 건너왔는데 이율도 해야지. 이율님.
저 진짜 트롤 할 거예요?
아니. 안 돼. <laughs> 야, 나 방금 이거 진짜. 나 방금 그냥 장난치다가 떨어질 뻔.
어디서 지금 다른지.
자,
먼저 가야 되겠다.
으아, 안 돼, 안 돼. 먼저 가지 마. 게스트. 아, 나 게스트, 나 게스트분 잘못 데리고 왔네.
<laughs>
와, 얘가 먼저 트롤해서 날.
어, 실수했다.
이율님은
트롤하지 마세요. 오케이, troller 없다.
나이스. 이거 뭐야?
하율님, 제가 즉시 희생해드릴까요?
찍힌다. 무슨 소리죠?
아, 기다려주세요.
저 찍, 필요 없는데요, 찍힌 씨.
기다려주세요.
근데 뭐 때문에, 잠깐만, 저 이 돌아가는 블럭을 조심해.
기다려주세요.
길이 없어. 어? 투명길?
기다려주세요.
아, 나 죽었어.
겨우 다시 올라오나요?
겨우 다시 올라온다. 나이스. 응, 트롤러 없쥬? 응, 여기 없쥬? 따단, 딴, 따라라란. 으아! 방금 뭔가 이율이라는 사람이 나를, 아, 나 운동 좋다? 아! 아니, 그 중에 딱 이 사이? 아, 안 되겠다. 이거 그냥 내가 가는 영상 아예 다 찍어버려.
가는 영상을 다 찍어버려? 그럼 나는 먼저 가.
아니! 먼저 가는 게 어딨어.
<laughs>
아니야, 이거 트롤 버튼 타고 너무 어려운데요.
아, 아, 빨간색에도 트롤하는 것이 있을까? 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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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틴.
준빵이 저기서. 저 사 층 준빵이 그냥. 틴, 틴. 나, 나 운동하는 거, 나 운동 잘하지? 나 운동 잘했지?
아유라, 이거 좀 해줘.
아,
워룹.
없어.
아니야, 여기 워룹. 이거 봐.
으아, 나 트롤!
야, 워룹 좀 해줘. 야, 여기 워룹으로 해줘.
이거 꼭 다
바다가 워룹으로 해.
여기 있어. 발판이 있어.
뭐?
아, 준빵이 나 따라와. 아니. 네. 아니, 깜짝아.
타이밍을 맞춰.
자, 잠만요. 이제 트롤 버튼 타고 달리면 한참? 깰리면 한참 남. 아, 뭐해! 아니면 나만 불쌍한데. 따란, 딴. 안 돼! 너희.
혀가 샬라샬라 하는 대로만 해.
아, 야, 어떻게 하든, 어떻게 하든 내가 너넨 이긴다. 안 그래? 야, 얘네들아, 내가 임산 이율 나중에 일 인자야.
트롤해야.
아니, 임산 이율 중에 내가 일 인자야. 얘들아, 제발 좀 진정.
내가 한번 트롤을 해봐.
따란, 딴. 와, 트롤러가 죽었어. 트롤러가 자기를 죽였어. 떼찌로 자기 머리를 때려가지고 그냥 뇌 손상. 왜 우리, 왜 우리 옆으로 뛰기.
아, 궁금하다.
와, 찐빤 찐이빤 아니니.
아, 궁금해. 아, 궁금하다.
이율 어딨어? 야, 너, 야, 너 깬?
아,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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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이율 깼는데요? 아니야, 이율 너 왜 깨?
아니, 이율, 너 나 트롤하지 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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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래 트롤 해야 트롤 버튼 나와지.
알겠? 아! 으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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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 이제 소리 지르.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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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야, 나 운동하는 거 잘 봐. 와, 시원하다. 아! 냠냠, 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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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냠. 으아!
야, 먼저 가.
여러분, 트롤 버튼 타운 그냥 여기서 끝날게요.
어?
아,
네. 근데 그럼 인사 또 해야 돼.
아, 아,
모음집이라서 영상 하나하나 다 가져온 거야.
아, 아, 어쨌든 그래서 제가 제작자만 깰 수 있는 타워
아, 님 기다려주세요. 안녕하세요.
뭔지? 뭐지?
안녕하세요로 시작해요. 하율, 하율님 어디?
안녕하세요. 이제 또 이율님이 올 차례입니다.
제 하율님 앞에 있는데요.
어?
하율님 어디 있어요? 저 잠깐만요, 하율님.
네.
기다려보세요.
렉 걸렸다. 삐. 자, 제모다 미니모드입니다.
야, 기다려주라.
좋았어.
저 기다려주라.
여기, 여기까지.
아니, 기다려주라고요, 하율님.
나 파란색까지만 가고요.
예, 하율님, 이거 우리 절대 못 깨요.
근데 우리 왜 방금 전에 반말 쓰다가 또 존댓말을 쓰는 거 같지?
아이, 무슨 말이세요?
무슨 말이 사람 말이지. 빠밤. 베베 핀이랄 뻔.
니마,
아니, 님 언제 들어와요?
이거 쉔
미니모드야. 여러분, 전 벌써 여기서 끝난 것 같네요. 그럼 안녕. <laughs>
진짜 키시에요?
아니요. <laughs> 와, 이걸 속네. 바보.
죽을래요?
님, 그건 내가 할 말이었는데.
님 기다려주세요.
네.
파란색까지만 가세요.
다 깨고 기다리.
혹시 이거예요? 서리, 수린 커뮤니티?
네. 따란 따. 아, 저거 딱 봐도 저것도 외노 아, 외노엠엔. 나 그냥 바로 한 번에 뛰어버리. 자, 저 이율님 기다릴게요. 저기 이율님이 보이군요. 영일이이 아, 이율님 계속 그냥 갈게요.
아니, 왜요?
아니, 아직 파란색도 안 갔는데.
아,
자, 이제 파란색에서 가겠습니다.
이율님을.
이율, 이율님을 기다리겠습니다.
아니.
따란 따라란 딴 딴 따라라란
녹화 멈춰.
삐. 좋았습니다. 이제 이율님까지 왔고요. 그럼 계속 그럼 계속 가보겠습니다. 아! 아니, 이건 좀 삐.
기다려줘.
자, 이제까지 왔는데 이율님이 떨어졌군요. 지금 태초입니다.
기다려주세요.
네, 기다릴게요. 기다릴 때까지 삐 하시죠. 삐. 자, 왔습니다, 여러분. 이제 방방. 아니, 이거 방방 완전 작아. 아, 저기 회오리. 아, 나 왜 파란색으로 사요나라 했지?
아니, 이, 이거 어떻게 해요?
가볼게요. 비밀을 하지 마세요.
여기 하율님. 망했습니다.
호이!
하율님.
어?
망했어요.
뭐 때문에?
이거 지금.
근데 왜 나만 반말 쓰고.
내루가
뭐? 아, 지금 이율님도 흰색이군요. 전 지금 초록색인데.
저도 초록색인데요.
에? 아, 벌써.
이거, 이거 어떻게.
그거요? 이렇게 하는 건데요. 그거요. 일로 와가지고 이렇게요. 이렇게요. 이렇게 와요.
도와주세요.
여기선 바로 일로 뛰어요.
도와주세요.
잠만요. 여러분.
어.
저 구독자 여러분 잠만요. 이율님 좀 타다. 제가 방금 이율님 폰으로 했어요. 자, 아, 여기 달리네. 어? 아, 여기 방방 아니야.
잼못타 제작자가 만든 게임인데.
그래?
어, 이거 잼못타 제작자가 만든 미니모드. 여기 달라요.
아! 나 태초야.
야, 여기 달라.
나 태초야.
기다릴게.
나 태초야.
야, 이거 달라.
뭐? 이거 진짜 다르네.
어.
잠만요. 기다려요, 이율님.
트롤즈 재밌다고 안 써있어. 어, 미로 어떨지 궁금하지 않아?
미로 그냥 네모나지 않아? 야, 미로 근데 진짜 구현해놨을까?
이거 안 돌아가.
어?
이거 안 돌아가. 이거 봐.
맞네. 잠만요, <laughs> 여러분. 너무 복잡해하지 마세요. 그냥 삐 할게요. 삐.
걔가
알았어요.
자, 일단은 여기서 이율님을
아유, 님이 해주세요.
잠만요. 삐.
하고요.
자, 여기까지 왔습니다. 자, 이율님은 이제 그냥 집에 갔습니다. 자, 게스트분이 그냥 집에 갔습니다. 자, 어쨌든 여기 다르네요. 그리고 이게 안 도네요. 트롤짓 재밌나요도 안 써져 있고. 아니, 이거 옛날 미로잖아요. 아니, 이거 진짜 옛날이랑 똑같이 만들어놨어요. 슈. 바로 일로 뛰어버려. 아니, 이건 진짜 너무 작잖아. 미니긴 미니여도 진짜 너무 미니 아니에요? 쭉. 아니, 이거 아파트만 들어가요. 자, 개, 어디로 가야지? 어디로 가지? 일로 가야겠다. 일로 가야겠다. 어? 잠만요. 잠만. 아, 일로 가면 되구나. 어쨌든 아주 힘들게 만들어놨네요. 안 돼. 일로 해야겠다. 민트색. 와, 드디어 민트색입니다, 여러분. 아! 방금 나 어떻게 했지? 음, 체력 안 달아. 아니, 뭐 왜 이래? 와, 근데 꽤 높이 올라왔네요. 아래 보니까 진짜 원래 진짜 진짜 원래 같아요. 아니, 이거 진짜 원래 같이 만들어놨어. 실수했다. 잠깐 실수만 봐주세요.
음, 음,
다시요. 가보겠습니다.
모토자.
자, 이제 여기에서 쭉 가지고요. 짠, 짠. 여러분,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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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
俺の人生のモトじゃ。
아!
아니야. 올해, 올해, 올해가 아니고 너는 왔다시. 넌 여자잖아.
따단, 딴, 따라라라. 거의 다 왔습니다. 바로 일로 와주고, 여기에서 일로 와주는 게 딱 좋겠네요. 안 돼.
인생의 모토가.
자. 아니, 이거 사다리로 만들면 어떡하니.
영어보다 나.
아! 실수.
뭐 먹을 건데 여보? 이거 다 오빠 물이야.
어?
아니 얘는 먹을 거야.
너무 미안한데 나는 누가 먹던 물만 먹어.
나는
아, 여보 근데 저거 세 개나 있잖아. 오빠 심하지 좀.
아 그러니까 내가 뜯은 게 없다니까.
돼요.
여보가 드는 거야.
이거 어떻게 해요? 아, 잠만요. 다시 해볼게요.
네.
됐다. 아니, 왜 방금 됐는데 떨어졌죠?
봐봐.
여러분, 이상한 제모타네요.
저기 우리 엄마 먹는 거 오빠 밖에 없는데 그럼 어떡해요?
미니 제모타가 아니고 이상한...
안 뜯었잖아. 안 뜯었잖아.
다시 해볼게요. 됐다! 아니, 왜 점프가 안 눌려요?
이거 먹은 거잖아.
됐다.
다 먹은데 왜 버려 너?
진짜 됐다.
다 먹는데.
체력 안 달아. 아! 실수.
아이라.
자, 그래가지고 이게 올라와서, 아, 이거 아파트먼트로 안 났네.
어, 소주 하나 더 있네요.
여기서 꺾어줘야겠어요.
나 집에 있었어. 근데 갖고 왔나 봐.
아니, 올로 들어.
두 개, 아 맞다. 두 개 있었어.
어떻게 하지?
언니.
어, 들어왔다. 외출.
뭐? 이대치미노 그거 어디서 나온 거야 또? 아까 언니가 아, 와타시.
와, 이거 이제 뚫렸네. 와, 이거 이제 완전 뻥 뚫렸어요.
맞아.
자, 이제 진짜 거의 다 깼습니다.
걱정하지 마.
아, 위에 바로 검은색이네요.
안 그랬어.
지금 검은색이에요.
맞다.
와.
언제?
자, 이제 여기에서,
아이라.
아, 이제, 자, 이제 진짜 거의 다 깼습니다. 사요나라 발판 거의 다, 사요나라 발판도 넘었고, 와, 끝. 마지막 사요나라로 끝내겠습니다. 사요나라 보쿠노 베이비. 아, 진짜 너무 적어. 그럼 안녕.